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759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8월 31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7월 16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계묘년 경신월 신유일이 되겠고요. 일진은 신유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간은 어저께가 경금일간이었고요. 오늘은 일간은 신금일간이 됩니다. 자, 신금일간이 태어난 월령 똑같이 금이 왕한 신월인데 이 금왕절인 신월에 일간 신금이 태어났을 때는 사주를 어떻게 분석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사주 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일간의 특성과 월령의 특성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일간 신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습니다. 자, 신이라고 하는 천간, 10개의 천간 중에서 8번째 천간이 되겠고요. 오행으로는 금이 되겠습니다. 자, 금이라고 하는 것 물상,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상으로 보게 되면 쇠가 되는 것이고, 기운, 사람이 느끼는 기운으로 봤을 때는 숙살지기라고 해서 엄숙하고 좀 서늘한 기운이 되겠습니다. 반대의 기운은 목의 기운이겠죠. 금, 극, 목하기 때문에 금과 반대되는 기운은 목의 기운입니다. 목의 기운은 따뜻한 온기가 되는 것이고, 금의 기운은 숙살지기라고 해서 서늘하고 오싹한 그러한 기운이 되겠습니다. 자, 방향은 금의 방향은 서쪽이 되죠. 서쪽이 되면서 주관하는 신은 백호, 주관하는 색깔 백색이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서쪽 지지로 봤을 땐 신유, 술월이 바로 이 금이 왕한 금왕절의 계절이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금왕한 계절 어떤 계절입니까? 당연히 가을이 되겠습니다. 가을. 자, 그래서 경금이든 신금이든 금이라고 하는 것은 가을을 대표하는 숙살기가 강한 그러한 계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인의예지신이라고 하는 오상으로 봤을 때 경금이든 신금이든 금이라고 하는 것은 의를 주관한다, 이렇게 배우고 있죠. 의라고 하는 것은 이쪽과 저쪽을 놓고 봤을 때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강한 어떤 의리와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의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성웅 이순신 같은 분이 의리, 충의를 굉장히 중시 여겼던 분이고요. 단 한 가지 그 의를 너무 중하게 여기게 되면 사람이 인자함이 많이 떨어지죠. 예를 들면 군대에서 너무 군율을 너무 엄격하게만 하다 보면 사람들 간의 전우회 간에 어떤 우정 같은 것, 전우회 같은 것이 좀 많이 약해지게 되겠고, 적당하게 전우애도 키워줄 수 있는, 그래서 인의가 같이 있는 것이 좋겠죠. 물론 이제 오상은 인의예지신이라고 하는 오상은 목화토금수를 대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하나라도 결해서는 좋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너무 의를 주관해서는 인이 깨지게 되고, 너무 인자함을 또 강조하게 되면은 또 신뢰가 서로 상반되는 그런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화토금수의 상생, 상극을 통해서 인의예지신이 어떻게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지도 여러분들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금에 해당되는 그런 설명이었고요. 신금이라고 하는 것, 음과 양으로 이렇게 대별해 봤을 때 신금은 어떤 금? 음금이 되죠. 음금. 어저께 공부했던 양금이 있었습니다. 양금은 경금이 <clears throat> 같은 금이지만 같은 쇠고 뭐 숙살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만 경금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같은 오행상 금에 해당이 된다 하더라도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금이냐 또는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금이냐에 따라서 성향이 다르다. 어저께 공부했던 양금인 경금 어떤 금? 완철금이라고 했죠. 그래서 강철 같은 개념, 무쇠 같은 개념, 원철, 땅속에서 금방 캐는 원철 같은 개념으로서 사람의 손에 닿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그런 투박하고 좀 거칠고 그러한 강철 같은 개념이다. 말로 따지면 야생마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용도 쓰임이 있기 위해서는 땅속에서 금방 캐낸 원철을 갖다 그냥 집에 놔두면 뭐 할 겁니까? 아무 용도가 없죠. 반드시 단련을 해서 기물, 물건을 만들어야 된다. 이때 필요한 것, 단련, 경금을 단련하기 위해서는 정화로서 경금을 단련하고 갑목으로서 경금을 생조해주는 구조, 정화 갑목을 쓰는 구조가 바로 경금이 용도, 쓰임이 있게 만드는 구조였다라고 하면 신금은 어떤 것과 같다? 보석과 같습니다. 또는 보석 주옥과 같고 여러분들 예물, 시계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강철 같은 경우를 이미 단련을 해서 기물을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신금은 경금 같은 경우는 강하고 단단하고 거칠고 투박하고 녹슬고 이러한 개념이다라고 했을 때는 신금은 부드럽고 유연하고 좀 어느 정도 온기도 있으면서 아름다운 광채가 있는 거. 여러분들 예물시계 같은 거 누리태태한 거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야죠. 그리고 특히 다이아 같은 경우는 오색 명롱한 <clears throat> 빛이 날수록 다이아로서의 가치가 더 돋보이죠. 누리태태하게 먼지 쌓여져 있고 하면 보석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신금은 활을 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임수로서 세진한다 그랬죠. 깨끗하게 세진, 세척이라고도 하고요. 도세라고도 하고요. 좀 더 유식하게 도세주옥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신금은 사시사철, 춘하추동, 겨울도 여름도 가을도 봄도 반드시 임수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신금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이 필요하다. 쉽게 말하면 새신부죠. 내일 결혼식장에 들어가는 새신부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일 결혼식 하는데 오늘 신부 화장해야죠. 목욕 재개해야 되겠습니다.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clears throat> 하얀 깨끗한 드레스를 입어야 되는 것이고, 또 신부 화장도 하기 전에 깨끗하게 세수도 해야 되죠. 새 신부가 겨울에 춥다고 세수 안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깨끗하게 해야죠. 이 신금은 마치 새 신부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임수라고 하는 것은 신금을 맑고 깨끗하게 세진, 세척, 도세주옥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무토, 기토 같은 토가 많아지게 되면은 이거는 좋지 못하죠. 쉽게 말하면 기토 같은 것이 있으면 신금을 오금 더럽히게 되는 것이고, 무토 같은 토가 왕토가 오게 되면 토다 매금을 하기 때문에 이건 좋지 못하다. 해서 신금일간은 무토, 기토가 많아지게 되면 반드시 갑목으로서 토를 갖다가 제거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다. 예를 들면 신금이 무토, 기토를 많이 본다라고 하는 것은 새신부 옆에 연탄 장사가, 연탄이 이렇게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칫 잘못하면 연탄에 검은 재가 묻을 수가 있겠죠. 그럼 새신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clears throat> 큰일 날 수 있는, 신부 회장을 했는데 마스카라가 번진 거하고 똑같습니다. 큰일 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무토기토라고 하는 것. 그래서 특히나 기토는 작은 토이기 때문에 일간 신금이 약할 경우에는 기토로서 생조해 줄 수는 있겠지만은, 무토는 정인이지만 무토 같은 경우에는 건토죠. 건토로서 생금이 불능하다. 오히려 신금을 매금시킬 수 있기 때문에 무토가 특히 많아지는 것은 신금 입장에서는 매우 좋지. 물론 이제 무토가 신금한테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임수라고 하는 용신이 너무 많아지는 경우에는 부득이 임수를 통제하기 위해서 이 무토를 쓸 수는 있겠지만은 이러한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신금 입장에서 무토는 결코 좋은 역할을 하지 못한다. 즉 신금 입장에서 무토는 정인인데 엄마하고 사이가 별로 좋게 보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신금이라고 하는 것 요 정도 이해해 두시면 뭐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신금일간이 태어난 월령, 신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령이라고도 표현하고 월지라고도 표현하고 월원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 세 말은 어디냐? 월지의 지지를 말하는 겁니다. 연지도 아니고요, 일지도 아니고 시지도 아닌 월지를 말하는 것이고, 이 월지가 중요한 개념은 계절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계절은 춘하, 추, 동이라고도 하죠. 봄, 여름, 가을, 겨울. 더 중요한 것 왕세라고 하는 것은 어느 오행이 왕하냐 약하냐 이걸 말하는 거죠. 왕세와 한열, 이 사주가 뜨거우냐 차가우냐 서늘하냐 따뜻하냐 이거를 놓고 보는 것인데, 이 왕세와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보다 중화를 이루어야 좋다. 중화를 이룬 사주, 좋은 사주, 부귀 겸전, 부귀 쌍전할 수 있는, 부귀를 모두 얻을 수 있는 사주가 된다라고 봤을 때, 뭐 왕세가 깨지거나 또는 한열이 깨지게 되면 심각한 경우에는 사람 살아가기 매우 척박한 환경에 처해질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왕세와 한열이라고 하는 큰 축을 가지고 사주를 분석할 줄 알아야지만 진짜 사주를 볼 줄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월령 신월이 되겠습니다. 절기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신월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입추와 처서라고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 처서도 나름대로 절기로서의 의미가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4, 5, 미 여름에서 신유술 가을로 넘어오는 <clears throat> 관문이 바로 입추가 되겠죠. 특히나 이제 미월 늦 여름에서 미월에서 신월로 이렇게 넘어올 때는 바로 이 입추가 되어야죠. 입추가 되어야지만 이렇게 월이 바뀌면서 계절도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게 되고, 또 입추가 되면서 신유술월이라고 하는 가을로 접어들게 된다. 가을이라고 하는 것, 신유술월은 큰 틀에서 놓고 봤을 때 서쪽이 되면서 금이 주관한다. 금왕절이 되죠. 특히나 신월 같은 경우에는 금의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 유월은 금의 제왕지가 되는 것이니 신월과 유월이 가장 12달 중에서 금의 세력이 강하다. 반대로 금이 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금이라고 하는 것은 뭘 하다? <clears throat> 목을 극하는 관계, 그러니까 목은 약해질 것이고요. 금이라고 하는 것은 수를 생해지는 거니까 수는 신유월에 수는 세력을 얻을 것입니다. 또 토생금해서 또 금이 왕해지게 되면 토의 기운을 금이 뺏어가기 때문에 화토는 약해질 것이고, 그 다음에 화라고 하는 것은 신유술월의 화는 병사묘지가 되기 때문에 화도 세력을 잃게 된다. 그래서 신유월 같은 경우에는 금수가 세력을 크게 얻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clears throat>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일간이 신금이죠. 어저께는 경금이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신금이 되는데, 자, 신금 같은 경우 일간이 금인데 금이 왕한 때에 태어났으니 이런 경우에는 어떤 사주? 일간이 왕한 신왕 사주가 되는 것이다. 일간이 왕하면 억부용신법에 따라서 왕신은 뭐 관사로서 억제한다라고 하는 그런 용신법이 있는데, 무조건 일간이 왕하다고 해서 관사를 쓰는 것은 아니고요. 왕자의 설이라고 하는 말도 있고 왕자의 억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왕자의 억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왕신이 있을 때는 관성으로서 억제 통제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왕자의 설은 왕신을 관성을 쓰지 않고 식신 또는 상관을 통해서 왕한 신의 기운을 바깥으로 설기순세, 설기과다, 설기태고가 아니라 설기순세는 설기에서 좋다는 얘기예요. 설기에서 나쁘다는 얘기예요. 설기에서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금이라고 하는 것이 신월에 이렇게 태어났을 때 일간 자체가 왕이기 때문에 임수, 그 신금의 특성상 관을 보기보다는 임수를 얻어서 신금을 도세주옥하는 것을 매우 매우 좋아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금왕절이기 때문에 금생수, 금이 임수를 생하기 때문에 저 임수도 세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세력이 있죠. 그래서 모왕 자상하다 이렇게 표현하다. 일간 <clears throat> 어머니도 왕하고 자식도 왕하다. 신금 입장에서 임수는 나의 자식이 되는 것이죠. 특히 여자의 입장에서 신금 임수를 보게 되면 요거는 아들이죠. 아들.
남자 입장에서는 좀 약간 차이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해서 이렇게 상관이 모왕자상에서 자식과 어머니가 같이 왕한 그런 구조가 되는데, 금수가 이렇게 왕하게 되면 사주가 한습해질 수 있기 때문에 병화가 있다라고 하면 조후할 수 있는, 근데 병화를 쓸 때는 반드시 또 갑목으로서 병화를 생조해주는 구조까지 필요하다. 일단 중요한 것은 신월에 일간 신금이 태어나게 되면 일간이 왕하기 때문에 토를 보는 건 좋을 거예요, 나쁠 거예요. 왜냐하면 신월에 신금이 태어났는데 무토가 투출한다 또는 기토가 투출한다라고 하면 기토는 신금을 오금 더럽힐 것이고, 무토는 신금을 매금하거나 또는 용신으로서 임수를 갖다가 파극하게 되니 결단코 무토 기토가 일간이 왕한데 무토 기토가 천간에 투출하는 것은 그냥 필요 없다가 아니라 투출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무토 기토가 투출하게 되면 반드시 갑목으로서 무토 기토를 제거시켜 주는 것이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신월에 일간 신금이 태어났을 때 핵심 포인트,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신금일간이 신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자, 일간의 특성, 월령의 특성 중요하고, 세 번째로 사주를 볼 때는 격국이라고 하는 것 꼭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그 구성을 보는 것도 기준은 역시 뭐다? 일간과 월령이다. 그래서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사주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라고 하는 틀을 놓고 보는 것인데, 자, 일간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금이 되죠. 음금. 그 다음에 월지에 있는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어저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금이죠. 그래서 음금, 음대 양이 되는데 음금이 양금을 받기 때문에 이거는 겁재가 된다라고 해서 이걸 겁재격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그건 제가 봤을 때는 비견격 겁재격이라고 하는 격은 없습니다. 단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금이 월령을 얻었다라고 해서 건록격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고민을 하다가 그냥 건록격에서 준해서 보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준건록격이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것은 일간도 신금이고 그 다음에 금이 왕한 신월이기 때문에 일간이 월령을 얻어서 득령한 거잖아요. 득령. 그러면 일간이 약하지 않으나 신왕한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고, 경금이 신월에 태어나도 신왕한 사주, 신금이 신월에도 태어나도 신왕한 사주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아시는 용신치용법에 보면은 뭐 억부용신법이다 이렇게 보지만은 경금, 양금은 경금은 단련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고, 음금이 신금은 도세주옥 해주는 것을 좋아하죠. 그래서 경금 같은 경우는 왕자의 억이라고 하는 것을 추구하게 되고, 신금은 왕하면 왕자의 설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경금은 정화로서 단련하는 것이고, 신금은 임수로서 도세주옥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신월 같은 경우는 임수를 얻는 것이 좋은데, 신월이 좋은 것은 월령 스스로 뭐가 있다? 그렇죠. 임수를 가지고 있으나 무토 임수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죠. 제가 어저께 경금 일간일 때는 임수, 특히나 계수 같은 것이 투출되면 좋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경금 같은 경우 금방 말했죠. 왕자의 억이라고 해서 경금은 정화로서 단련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수, 임수든 계수든 투출하게 되면 수는 화를 극할라, 용신은 경금은 화가 되는 것이다. 물론 부득이 화가 없는 경우에는 수를 쓰기도 하지만 경금은 특히나 정화로서 단련해야 경금으로서 용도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경금이 신화를 태어났을 때 임수계수가 천간에 투출하는 것은 결코 좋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일간은 신금이죠. 신금 일간인 경우에는 임수가 투출하면 나쁜 것이 아니라 좋죠. 용신, 임수가 나를 갖다가 도세주옥하는 그 용신이 되는 것이기, 경금은 정화가 용신이 되는 것이고 신금은 임수가 용신이 되죠. 그래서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차이가 있게 된다. 단 중요한 것, 신월에 가을에 숙살기가 왕할 때 이렇게 임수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사주가 한습해지기 때문에 이때는 병화로서, 정화가 아닙니다. 병화로서 조후해야 되고 갑목이 있어서 병을 갖다가 생조해주는 구조로 가는 것이다. 천간으로 정화 또는 지지로 뭐 사화라든가 오화 등등 있으면 좋겠고, 하다못해 인목에 있는 인중병화라도 있어야지만 신월이 수가 왕할 때, 금수가 왕할 때 한습함을 우리가 조절해낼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월간에 이렇게 겁재인 경금이 투출되죠. 금이 더욱더 왕해집니다. 근데 경금 같은 경우, 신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신금 자체가 약할 때는 양금인 경금을 봐도 도움을 받지만, 신금이 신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왕할 때 양간을 보게 되면 이때는 오히려 양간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게 된다라는 것쯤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예를 들면 을목 같은 경우도 있죠. 을목 같은 경우가 을목이 약하면 갑목을 봐서 등으라 계갑이 된다 그랬죠. 등으라 계갑이 돼서 우리가 좋다라고 보지만, 을목이 묘월에 태어나거나 을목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 일간이 왕할 때 갑목 보는 것은 등락계갑이라고 해서 좋게 보지 않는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신금이라고 하는 것이 뭐 4, 5월에 태어났을 때 경금 보는 것은 도움을 받지만, 금왕절인 신월, 6월 같은 데 경금 투출하는 것은 오히려 겁재로 인해서 신금이 일간 신금이 해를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지를 보게 되면 유금이라고 하는 금을 또 보게 되니 완전 금 덩어리가 되는 것이고, 원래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정화로서 경금을 제해주는 것이 오히려 필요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이게 임상을 해본 바로는 신월에 신유월에 일간 신금이든 경금이 투출하더라도 역시나 뭐다? 임수로서 도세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연지의 묘목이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긴 하지만 인목, 갑목이 아닌 묘목은 을목하고 같아서 묘목은 습목이죠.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목이라서 화를 생하기가 좀 어렵다. 더군다나 뭐다? 연간에 계수라고 하는 것이 있으면 뭐예요? 가을에 비 내리고 있는데 비 맞은 풀 같죠. 이 풀은 절대 화를 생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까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거 일간이 너무 왕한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 왕한 이 금을 갖다가 설기순쇄하려면 계수가 아니라 임수가 있어줘야 되는데 이 계수가 있는 것도 조금은 좋지 못한 징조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은 뭐 상황에 따라서 계수도 쓸 수 있지만 신금 입장에서는 계수보다는 임수를 얻는 것이 좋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계수를 쓰는 것이 아니라 신중에 있는 임수를 쓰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무자시를 보도록 하죠. 무자시. 자, 무자시가 되게 되면 일단 무토라고 하는 정인이 투출되어 신금 입장에서 무토는 정인이지만 무토는 어떤 토? 건토가 됩니다. 건토, 마른 땅이기 때문에 생금불능이죠. 생금불능. 근데 더 문제인 것은 신금 자체가 원령이 금왕절이고 유금까지이기 때문에 일간 자체 신금 굉장히 왕합니다. 왕한 상태에서 다시 무토라고 하는 건토를 얻는 것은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신금을 갖다가 오금시켜버리는, 더럽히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오히려 이 무토는 정인이지만 제거시키는 것이 더 필요하다. 그 다음에 자수를 얻었기 때문에 이 자수는 또 역시나 계수의 뿌리가 되다 보니 임수 아닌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사주를 한습하게만 만든다. 차갑게 만든다. 쉽게 말하면 가을에 비가 겁나게 오고 있다. 억수로 소나기 쏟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수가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크게 도움이 되지 않겠다라고 한 것. 기축시가 되게 되면은, 자, 요거는 유축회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금이 너무 왕한데 유축회금해서 금이 다시 왕해지게 되는 것이고, 기토는 무토하고는 달라서 이거는 습토라고 해서 생금 가능한 그런 토이긴 하지만 역시나 일간이 금덩어리가 이렇게 왕한데 다시 토를 봐서 금을 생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애기가 지금 밥 겁나게 억수로 먹어서 배가 빵빵한데 더 먹어라 더 먹어라 해서 또 계속 밥 주면 애가 짜구가 났죠. 앞발 돌아가고 뒷발 돌아가고. 그래서 댕댕이 키울 때 밥 너무 어렸을 때 우리 집에서 댕댕이 키울 때도 밥 많이 주면 앞발 돌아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필요 이상 애가 너무 건장한데 거기다 대고 계속 보약 먹이고 하면 애가 짜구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특히나 신금이 기토 무토 보면 오금 되는 건 매우 꺼려한다라고 하는 것, 굉장히 신금이 예민해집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별로 좋은 구조는 아닌 것 같고요. 경인시 되게 되면 역시나 경금 투출되어 있어서 금이 굉장히 왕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수를 쓸 것이냐 아니죠. 신중에 있는 임수를 쓴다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선생님 인신충의 묘유충 아닙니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충은 없습니다. 충이 되지 않죠. 인유 원진, 뭐 원진까지 생각한다라고 하면 머리가 아프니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건 충은 전혀 없습니다. 단 그래도 무자기축시보다 좀 좋은 점은 인중병화가 있다라고 하는 점 정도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묘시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뭐 제가 설명드릴 정도에 그렇게 의미 있는 생시는 아니기 때문에. 자, 임진시가 되게 되면 임수가 천간에 이렇게 투출되어 있습니다. 진유합금도 하게 되죠. 금수가 다 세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가 없는 것이 단점이죠. 일간도 왕하고 식상도 세력을 다 갖고 있습니다. 단 문제가 뭐냐면 화가 없다라고 하는 하나의 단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금순보다는 목화운으로 가면 이런 정도의 사주는 제가 봤을 땐 크게 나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clears throat> 하게 되고요. 계사시 같은 경우에는 또 계수가 투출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유 해금도 되죠. 사신합은 멀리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지만은 그래도 중간에 유금이니까 사신 사유 이렇게 서로 금국을 이루는 것으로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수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봤을 땐 금순으로 하기 때문에 한습이 너무 가중되는 것이고, 이렇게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 일간 자체가 너무 세력이 좋기 때문에 요거는 목화운으로 가면 나쁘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임진시가 좋을까요? 그럼 계사시가 좋을까요? 요거는 숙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갑오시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생각해 봤을 때 이거 이제 모 카페에서 이제 딸이었나요? 제가 알기로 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을 낳는데 요거 이렇게 잡아왔는데 제가 이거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 제가 분명히 임진시, 이거 답을 말씀드렸습니다. 임진시가 좋은지 계사시가 좋은지. 이거 다 임진시 아들이기 때문에 임진시를 얻어서 목화운으로 가야지. 요거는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갑오시가 되게 되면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매우 그렇게 좋지 않아요. 매우 좋지 않아. 차라리 갑오시가 되면 딸이면 괜찮은 것이고, 임진시면 아들이면 괜찮은 것이고, 딸은 별로 좋지 못하다. 화가 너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아들 임진시 괜찮습니다. 딸 갑오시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병신시가 을미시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갑오시보다는 병신시 같은 경우에는 다 지지로 완전 금국이고 병화 투출되어 있다 하더라도 병화 세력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금수, 화가, 병화가 있다고 해서 금순으로 가기보다는 이것도 목화운으로 이렇게 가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남자로 태어났을 때 그러면 임진시가 좋을 거예요, 병신시가 좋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좀 롱런 장기적으로 큰 틀에서 놓고 보면 그래도 저는 병신시가 좀 나아 보이고요. 그래도 뭐 초반부터 좀 임진시는 초반부터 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제가 봤을 때 임진시도 병신시만큼 뭐 떨어지는 생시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뭐 임진시, 병신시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무술시 이렇게 선택하면 큰일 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거를 이제 아기 낳고 나서 아기를 만약에 아들인데 갑오시 막 무술시 딱 나눠놓고 나서 이거 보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공부들 하시고 좋은 날 받아서 자식 낳고 행복하게 사시기 바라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